사장님 내리십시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장님. 내리십시오.
자, 가봅시다.
야, 확실히 큰 차라서 around view 없으면 안 되겠다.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크다. 너 없어도 되지, 너는 운전 잘하니까.
아닙니다. 있어야죠.
있어야 돼?
꼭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래?
저는 솔직히 이거 footrest? 이게 저는 왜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굳이 이게 필요할까라는 의문점도 가졌는데 써보니까 알겠네요. 기가 막힙니다.
아, <laughs> 그치. 장거리 여행할 때 진짜 좋아, 그거. 그리고 아이들이 타고 있다거나 뭐 사랑하는 가족들이 뭐 함께 동승을 해서 여행을 갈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넷플릭스라든지 뭐 디즈니 플러스 여러 가지 OTT 프로그램들이 많기 때문에 다 연동이 되고, 미러링 그리고 화상회의, 정말 안 되는 게 없는, 네, 그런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애들 진짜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 스타라이트. 모니터도 상당히 크고 저는 무엇보다도 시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지금
여러분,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최고급 파스비오 원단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흔한 말로 소가 모기 물려가지고 상처가 생기잖아. <laughs> 정말 작은 상처도 용납을 하지 않는데, 모기는 좀 너무 극단적이긴 한데 작은 상처도 없이 잘 관리된 방목한 그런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 파스비오 가죽이 굉장히 비싼 가죽이라고 하더라고. 촉감 좋아?
좋아요. 그냥 딱 봐도 비싼 거 같은 느낌? <coughs> 뭔가가?
싼지TV를 통해서 노블클라쎄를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AS 받으시는데도 굉장히 큰 도움을 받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본사하고 다 소통을 하고 있거든요. 본사분들, 그리고 직원분들, 그리고 하다못해 서비스 센터 분까지 제가 다 알고 있고 개인 연락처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싼지TV를 통해서 이 차를 구매를 하시는 분이 계신다라고 하면, 네, 뭐든지 다 척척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진희 사장님 뒤에 승차감이 어떠신가요? 지금?
저는 잠이 올 것 같아요. 너무 편해가지고. 이거는 뭐 거의 VIP석? 너무 좋은데 나는 이거? 자꾸 신기해갖고 이게 하나하나씩만 만져보고 지금. 뭐야 이거? 오, <laughs> 이거 뭐야? 뭐 독서등 그런 건가 본데요 이게.
프라이빗함을 굉장히 추구하시는 분들께 정말 적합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런지 연예인분들도 굉장히 많이 타고 협찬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진아, 이게 몇 년식이야?
이게 21년 6월입니다.
네, 21년 6월식이고, 21년이면 지금 이제 약 2년이 조금 지났는데 1년에 35,000km 정도 약 한 4만 km, 38,000km 정도 타신 것 같아요. 현재 주행거리는 77,500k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딱 내 차 같다 이거. 앉아보니까 이게 딱 너무 좋아.
진짜 이 간단해. 이거 계약서만 쓰면 돼. 요즘 할부가 잘 나와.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말고 일단 타라.
이거는 제가 시운전을 한번 해보고 제가 계약서를 한번 써볼게요. 시운전은 한 3만 킬로 정도를 제가 주행을 한번 해보고.
뭐라고? 몇 킬로? 3만 킬로? 진아, 뒤에 공기는 어떠냐?
상쾌합니다. 아주.
상쾌해? 숲에 온 것 같아?
이거 뭔지 몰랐거든요, 지금.
이거 누르면 공기청정기.
야,
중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폐 건강까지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담배를 한번 펴볼까 그럼? <laughs> 공기가 잘 정화가 되나? <laughs>
일단은 여러분, 이게 그러면 신차 출고 가격이 얼마냐, 이게 또 궁금하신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신차 출고 가격이 스타라이트 옵션 포함 되어 있고요. 그래서 거의 풀옵션이라 보시면 풀옵션 모델입니다. 모델인데 신차 출고가 1억 1천 정도 했어요. 그럼 판매 가격 되게 중요한데, 그지?
그렇죠.
진짜 머릿속에서 지금 숫자가 계속 돌아가고 있어, 나 지금. 어떤 가격을 내야 될까? 근데 똑같은 차가 있거든, 지금. 얘보다 옵션이 조금 떨어지는데 다른 차들 같은 경우에는 한 8천만 원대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머릿속에서 좋은 가격 한번 생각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죠. 뭐 볼 거 있습니까?
볼 것도 없을 것 같아요.
볼 거 없어.
예.
이건 진짜 볼 것도 없어. 자, 그 다음에 노블클라쎄 L9 같은 경우는 트렁크 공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궁금하신 분도 계실 거라 생각해요. 당연히 열어봐야죠. 당연히 전동 트렁크입니다. 그리고 네. 지금 시트를 저희가 촬영을 하다 보니까 뒤로 다 이렇게 바짝 밀었는데요. 노블클라쎄 L9 모델 같은 경우에는 9인승으로 바탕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블클라스에서 9인승을 왜 고집을 하냐면 6명이 탑승을 해야만 버스 전용 차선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좌석은 6분이 타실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시트를 걷게 되면 뒷좌석 네, 3인 시트가 아시다시피 나옵니다. 의전하면 딱 떠오르는 컬러가 있잖아.
저는 아무래도 흰색은 조금 가벼워 보여서 검정이 맞습니다.
맞아? 네.
의전은.
이 차량은요, 제약회사 회장님이 타셨던 차량입니다. 대단하신 회장님, 부럽습니다, 회장님. <laughs> 기사님께서 관리하셨던 차량이라 가지고 크게 뭐 흠잡으실 건 없으실 것 같고, 경미하게 접촉사고 앞쪽에 라디에이터 그릴 하나 교환이 있고요. 라이트 금이 가서 한번 교환한 거 외에는 네, 전혀 다른 부분은 신경 쓰실 거 1도 없습니다. 신차 보증도 남아있잖아.
남아있습니다. 예.
신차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네, 깔끔하죠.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 제일 중요해. 1억이 넘어가다 보니까 나도 이게 목돈이 들어갔거든.
네. 아, <laughs>
아, 진짜 큰 돈 들어갔어, 이거. 빨리 팔아야지, 그지?
빨리 팔아야죠. 예.
정말로 의전용 차량 노블클라쎄 L9 모델을 찾으시는 분이라고 하면 이 차량을 싼지의 특별 가격
얼마죠?
아, 진짜 고민해요. 숫자, 머릿속에 숫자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
<laughs>
일단 가격은 7천,
6대로 가시죠.
6대 6,999만 원까지 <laughs> 이 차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눈치를 내가 너를 보게 된다.
아, <laughs> 9는 뭐예요, 형님?
9?
예. 7천이나 뭐 699나, 예. 조금 더 가시죠.
아, 6,000. 아, 네, 알겠습니다. 6,950만 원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이상 안 되겠습니다.
아.